이건 또 뭐니? 이건 뭐니? 아씨! 아! 안 돼! 이러지 말아줘! 오호이! 야! 이러지 마! 이 새끼들 부활하잖아, 이거! 야! 안 돼! 오! 오! 어, 야메로! 아! 미치신 분들아, 이러지 마세요! 오! 이씨, 저걸 어떻게 잡아요? 오! 오씨. 저 녀석을 뭔가 멈추는 분명히 도구나 장치 같은 게 있을 거야. 오호! 그래, 이거다. 당겨! 됐다! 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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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어? 아!